자, 그러면 두 분이 또 어떤 종목을 더 가지고 오셨을까요? 추가로 준비해 주신 10가지 종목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스피드 종목 10 10가지 종목이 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성웅 차장의 픽부터 볼까요? LS 일렉트릭을 시작으로 CJ ENM과 슈프리마, 풀무원, 동인기연 이렇게 5가지 가져오셨고요. 반종민 소장의 픽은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더존비즈온, 폴라리스오피스, AP위성, 드림시큐리티 이렇게 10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 10가지 가운데 어떤 게 궁금하신지 지금 바로 질문 주세요. 자, 이렇게 두 분이 좋은 종목을 10가지 더 공개를 해주셨습니다. 이 종목들 시청자분들 잘 보셨죠? 이 종목, 리스트에 있는 종목 가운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생기신 종목, 또 관심이 생겨서 매수가, 목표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에게 지금 바로 질문 주시면 됩니다. 유튜브 라이브 댓글창 그리고 샵 3772번 문자로 지금 바로 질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릴레이 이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성웅 차장님의 여섯 번째 종목이죠.
LS ELECTRIC.
LS ELECTRIC.
우선 실적도 약간의 좀 불안한 부분은 좀 있고 목표 주가도 증권사에서 하향하는 부분은 좀 있긴 하지만 제가 본다고 하더라도 이 본업에 대한, 그러니까 전력기기 쪽에서의 글로벌적인 수요나 이런 부분은 변함없이 우상향 추세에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네.
우선 지금 현재 수주잔고 지금 거의 2조 원 수준의 수주잔고로 감안한다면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익 수준 같은 부분은 valuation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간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 뭐 반도체나 뭐 공작기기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투자가 좀 확대되는 그런 시기지만은 지금 현재 뭐 자회사의 영업가치나 여러 가지 부분이 좀 시장에서 평가가 좀 절하됐다는 부분이 약점이다라고 좀 생각이 좀 되고 있고요.
네.
뭐 그러기 때문에 주가 수준은 거의 이제 작년 여름을 기점으로 봤을 때도 거래량도 많이 안 나오고 있고, 그리고 지금 1월 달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하락 추세에 있으면서 좀 반등하는 시기인데 저는 이 정도 수준에서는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좀 되고 있고요. 지금 이제 4분기 영업이익 같은 경우가 지금 670억 정도가 지금 추정이 되고 있는데 그래도 작년 대비해서는 150% 이상 증가한 추세입니다.
네.
뭐 근데 시장에서 약간 그 전에 좀 기대감이 좀 컸던 부분과 또 이제 이 자동화 쪽에서 영업 적자에 대한 우려감이 있지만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저는 이 본업에 대한 부분이 훼손되지 않은 상태에서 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 현재 네.
땡. 네, 여기까지 소개해 주셨습니다. LS ELECTRIC 하실 말씀이 많았는데 아쉽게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듣겠고요. 자, 이번에는 반 소장님 여섯 번째는 뭡니까?
네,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인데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특히 이제 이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는 항공기 부품 제조 판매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결국은 항공기에 대해서 설계와 제조 업체다라는 말씀 드리겠고, 특히 이제 동사의 경우에는 UAM의 개발 제조 부분도 좀 구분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에어버스 계열 기종의 여객기 그리고 화물기 개조 사업의 수주로 인해서 싱가포르와 유럽향 수출도 가파르게 좀 증가될 것으로 예상이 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앞으로 좀 기대치가 전망이 좀 있긴 합니다. 근데 금일 이제 전환사채 전환 추가 상장일로 통해서 그 매물이 좀 나오는 것으로 좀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전환가액이 12,296원 정도 되고 있는데 이게 그 권리 매도를 통해서 했을 때는 그렇게 크게 권리 매도를 통해서도 나온 것도 있긴 하지만 지금은 좀 물량이 더 나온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만큼 앞으로에 대해서는 좀 더 체크를 해봐야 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다 보니까 이 동사의 경우에는 계속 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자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특히 이제 뭐 전환가액과 현 주가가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까는 지금은 체크해야 될 것들이 많은 기업이다라는 말씀 드리겠고, 특히 이제 IMM 인베스트먼트도 있기는 하지만 그걸 통해서 그 private equity에 대해서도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해서 인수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주 항공산업에 대해서도 관심이 높아진 것으로 판단이 되지만은 지금은 이거에 대해서도 가격들을 따져봤을 때는 현 주가가 그렇게 높은 상황은 아닌 것 같다라는 말씀드립니다.
네.
다만 좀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체크를 해보자라는 말씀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우주항공 관련 종목 오랜만에 설명해 주셨는데 잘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성웅 차장님의 다음 종목이요.
CJ ENM.
CJ ENM?
우선 CJ ENM 4분기도 작년 4분기도 작년 3분기에 이어서 이 흑자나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이어가는 추세로 되고 있지만, 근데 제가 봤을 때 주가가 이 12월부터 흔들렸던 게 너무 이제 CJ ENM의 이 작년 4분기 실적에 대한 추정치가 좀 너무 좀 높지 않았나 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네.
원래 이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이 CJ ENM의 4분기 영업이익은 충분히 300억 이상은 넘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됐지만 지금 현재는 200억 중반과 좀 초반 수준으로 다시 한번 추정이 좀 낮아지고 있는 부분이 이 CJ ENM의 주가를 좀 떨어뜨리고 있는 부분인데요. 뭐 하지만은 뭐 이런 부분 아시겠지만 CJ ENM은 뭐 자회사들의 그런 그 이벤트 그리고 여러 가지 뭐 피프스 시즌이나 이거에 대한 납품에 대한 뭐 기한이나 이런 부분이 전체적으로 좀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CJ ENM의 주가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네.
근데 우선 광고와 이 홈쇼핑 부분 쪽에서는 이 실적에 대한 부분이 우상향 쪽으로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피프스 시즌에 대한 사편에 대한 납품 부분 같은 경우에도 원활하게 지금 실제 잘 반영이 되고 있는 구간이니까 너무 큰 우려가 실제 ENM에 좀 반영이 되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 물론 이제 뭐 티빙 제작비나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와주고 있지만 저는 이 부분은 좀 지켜봐야 되는 게 맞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뭐 그렇기 때문에 우선 너무 주가에 대한 우려가 과도하게 빠졌기 때문에 저는 매수 관점 말씀드립니다.
땡. 네, 알겠습니다. CJ ENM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 소장님의 종목으로 바로 갈게요.
<clears throat> 네, 더존비즈온이고요.
더존비즈온.
이 더존비즈온은 그 기업용 소프트웨어 개발 및 판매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데 주로 이제 ERP 관련된 기업으로 좀 많이 아십니다. 그래서 ERP 뭐 대표적인 기업을 봤을 때는 뭐 중소기업 쪽에서는 이카운티랑 지금 또 더존비즈온 쪽으로 좀 많이 사용하고 있고 일반 좀 큰 기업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대기업이나 이제 그 해외 기업의 경우에 셉과 오라클을 좀 많이 쓰다 보니까 이 점을 좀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특히 이제 ERP의 경우에는 ERP뿐만이 아니라 클라우드 서비스 사업도 좀 영위를 하고 있는데 동사의 경우에는 B2B 사업으로 좀 굉장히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좀 체크를 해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4분기 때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가 좀 기대가 되는데 작년에 이제 신규 프로젝트 구축 체계를 통해서도 영향을 좀 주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 ERP 매출에 대한 성장도 좀 기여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사의 경우에는 좀 추가적인 모멘텀이 있다 한다면 아마존 웹 서비스와 글로벌 그 SaaS 시장에 대해서도 진출한다라는 내용이 좀 작년에 있었던 걸로 판단이 되는데 그 당시 때는 이제 업무 협약을 좀 체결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는 이 동사가 클라우드 쪽도 연관성이 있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네.
특히 이제 네이버 클라우드처럼 동사의 경우에도 SaaS 서비스를 통해서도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진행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 특히 이제 디지털 의료기기에 대한 개발도 있고요.
네.
또한 온라인 대출 모집 법인 그 라이선스 획득을 했던 것도 있기 때문에 주목을 해보자라는 말씀 드립니다. 올해 들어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세 유입이 지속되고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더존비즈온까지 소개해 주셨어요. 다음은 이성웅 차장님 어떤 종목이죠?
슈프리마.
슈프리마.
어떻게 보면 이제 뭐 보안 쪽 오늘 그 최근에 좀 주가 흐름이 좋죠. 이게 바로 이제 갤럭시 20, 그 S24 이 on-device에 대한 영향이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 그만큼 이제 보안 쪽에서의 너도 나도 어떤 그 종목들을 가는 것보다 전통 역사적으로 이쪽에서의 기술을 꾸준하게 좀 보유하고 인정을 받아온 기업들이 관심을 받지 않을까, 향후에도 대표적인 게 바로 슈프리마이지 않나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네네. 네.
우선 이 AI 기능 쪽에서 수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지금은 이제 보안에 대한 중요성은 더욱더 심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 우선 슈프리마 같은 경우에도 이 뭐 자체 경량화나 또 이제 기술에 대한 부분을 내재화하는 부분에 있어서 비용적인 측면이나 이런 부분이 시장에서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 현재 상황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갤럭시 S24에도 이 퀄컴의 칩이 탑재될 가능성이 큰데, 그렇기 때문에 퀄컴 하면은 슈프리마가 많이 떠오르는 이유처럼 이 슈프리마에 대한 수혜는 계속 예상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 현재 뭐 정전시 버튼 지문 인식이 탑재되는 폴더블 폰에도 이 초음파식 디스플레이 지문인식이 변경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슈프리마에 대한 관심은 꾸준하게 좀 높아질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작년부터 얘기했었던 뭐 네옴시티나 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주가 이 올해는 그래도 기대를 좀 많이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됩니다.
네.
매출의 성장성 기대해 봅니다.
땡. 알겠습니다. 슈프리마까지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다음 반 소장님 종목 가겠습니다.
예, 폴라리스 오피스고요.
폴라리스 오피스.
이 폴라리스 오피스가 굉장히 좀 뜨겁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 몇 달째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은 계속 이 기업에 대해서 주목을 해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네.
신규 접근보다는 기존의 보유자 영역이다라는 말씀드립니다. 특히 이제 오피스 소프트웨어 주력 사업을 좀 영위를 하고 있는데 2023년 6월 말 기준으로 했을 땐 가입자가 1억 2,500만 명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그 데이터를 가지고 다른 쪽에 이제 컨텐츠를 붙여서 진행을 했을 경우에는 매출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상당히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다는 것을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3분기 때 영업이익이 27억 원으로 전년 대비 243%를 증가를 했는데 그 4분기 때 실적도 역시나 전년 대비보다는 굉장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아직까지 남아있다라는 말씀드리겠고, 특히 이제 동사의 경우에는 LLM에 대해서도 올인원 솔루션을 제공하는 오거나이즈와 양사 간의 시너지 극대화를 통한 업무 협약을 좀 체결을 했던 이력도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동사가 GPT 스토어에 따른 가이드 챗봇에 대해서 등록을 했던 이력을 봤을 때는 연관점이 앞으로도 좀 상당히 있을 것이다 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네.
추가적으로는 앱을 통해서도 AI 업무 생산성 그 킬러 앱을 만들 계획을 통해서 회사가 발표를 했기 때문에 추후에는 좀 기대를 더 많이 해볼 수 있는 시점은 맞기는 한데 최근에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올랐지만은 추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좀 더 남아있기 때문에 이 점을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오히려 지금은 4분기 때 실적이 발표가 나오게 되면은 그때 이제 크게 상승을 하면 그때는 좀 차익 실현을 하는 쪽으로 살펴보시고 접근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땡! 알겠습니다. 폴라리스오피스 여전히 상승 중인데 가지고 계신 분들 수익 실현 조금 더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이성웅 차장님.
풀무원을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는데, 우선 풀무원 같은 경우에도 크게 어떤 주목을 작년에 받지는 못했습니다.
풀무원. 네. 네네.
뭐 작년 7월부터 주가가 크게 흔들림 없이 주가 수준을 좀 꿋꿋하게 좀 유지를 하고 있는데, 근데 주가 오른 다음에 유지하는 부분도 아니고 변함이 없다는 부분은 뭐 풀무원과 같은 좀 이제 경기 방어주, 그리고 약간의 좀 실생활과 관련된 필수 소비재 관련주들이 작년에 좀 특징적인 상황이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근데 중요한 부분이 이제 풀무원이 기존의 이제 느낌은 이제 두부나 어떤 건강식에 대한 이미지가 큰데, 이 부분을 이 제품 라인업을 좀 다양화하는 점에서 봤을 때 이거에 대한 해외 쪽에서의 반응이 올해는 굉장히 좀 뜨거울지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현재 시점에서 담아두는 전략도 나쁘지 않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동안에 이제 미국 법인저 특히 적자였던 이유가 바로 이제 미국 그 두부나 아시안 누들 수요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반응이 그렇게 뜨겁지 않았었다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 근데 이쪽에서의 매출 성장과 수익성이 작년 하반기부터 개선이 되고 K푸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구간에서는 저는 올해 이 미국 법인을 통한 실적 개선세가 풀무원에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좀 크다라고 지금 생각이 되고 있고요.
네네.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제 풀무원이 국내 쪽에서 채식 쪽에서의 시장을 주도하는 기업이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요.
땡!
네.
네, 여기까지 <laughs> 하겠습니다. 자, 풀무원까지 자세하게 소개를 해주셨고요. 자, 이번에는 반 소장님 종목 바로 갈게요.
네, AP위성이고요.
AP위성.
이 AP위성은 위성 통신 단말기 그 제조 개발 및 제조 업체다라는 말씀 드리겠고, 특히 이제 수요처 대부분이 해외 시장입니다. 그래서 주요 고객으로 아랍에미레이트와 그 두바이 소재를 통해서 통신 사업자에 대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계속 좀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네.
특히 이제 동사의 경우에 지난 뭐 부분들보다도 앞으로 모멘텀이 나올 것이 뭐냐면 이달 5월에 그 우주항공청 개청에 대한 부분들이 모멘텀이 아직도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른 기대감이 아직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 좀 주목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이 우주항공청에 대한 이슈가 끝나면 일시적으로 또 조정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은 추가적으로 이제 뭐 나로든 뭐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스케줄도 같이 체크를 해보면 좋은 기업이니까 이 기업에 대해서는 계속 좀 주목을 해보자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특히 이제 동사의 경우에는 그 지난해 한국형 위성 항법 시스템에 대해서 뭐 KPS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프로젝트에 대한 신규 수주 증가를 통해서 수주 잔고가 확대되었다라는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실질적으로 얼마나 반영될지는 좀 체크를 해봐야 되겠지만 여전히 좀 기대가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최근에 이제 조정을 받았지만은 그 저번 주부터 좀 조정폭을 막고 좀 어느 정도의 흐름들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만 좀 이탈하지 않는다 하면은 적은 비중으로 계속 좀 모아가 보시는 전략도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무리하게 지금 접근하시기보다는 못해도 한 16,000원 아랫대 떨어지게 된다 하면은 추가적으로 12,000원대나 4,000원대 그때 부분 때 접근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AP위성까지 반 소장님이 자세하게 소개를 해주셨고요. 자, 이번에 이성웅 차장님 벌써 마지막 종목이네요.
동인기연.
동인기연.
작년 11월에 상장한 기업입니다.
네네.
우선은 이 백팩이나 또 이제 아웃도어 쪽에서의 OEM, ODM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뭐 그만큼 이제 이쪽에서의 업력은 굉장히 좀 높죠. 뭐 1992년에 설립된 기업이라고 좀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이 90년대 때 이제 미국 쪽에서의 납품을 시작으로 이 고객사도 다양화하는 한 그 기업이기 때문에 이 올해 작년에 상장했을 때도 이 오랜만에 이 섬유 그리고 이제 의류 업체에서도 좀 관심 많이 받았던 기업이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네.
근데 중요한 부분이 이제 동인기연의 이제 기술력이죠. 이 3D 패턴 기술과 또 이제 인체공학과 관련된 이런 섬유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생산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섬유라기보다는 봉제 기술이죠. 이쪽에서의 기술력이 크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시장에서의 관심이 굉장히 높았던 그런 상황이라고 좀 볼 수 있겠고, 근데 지금 현재 중요한 게 기존의 아웃도어와 백팩뿐만 아니라 유아용품, 그리고 이 뭐 반려동물 쪽에서의 이 시장에 진출하는 부분에 있어서 추가적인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좀 크다라고 좀 판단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생산 쪽도 뭐 필리핀, 뭐 베트남을 통해서 capa 확장은 계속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역시 상장한 이후에 주가 수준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있겠지만 지금은 큰 무리가 없이 그 거래량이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소량이라도 좀 담아보셔도 괜찮을 만한 기업이라고 좀 판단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동인기연 매수 적절한 위치다라는 의견을 주셨으니까요. 살펴보시고요. 자, 이제 반 소장님의 마지막 종목을 소개해드려야 되는데 드림시큐리티 가져오셨죠?
네.
자, 유튜브에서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장미님이 오늘 질문을 <laughs> 많이 주고 계신데 장미님이 반 소장님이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을 항상 가져오셔서 신기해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드림시큐리티도 가지고 계시답니다. 매수가가 4,150원이고 비중은 15% 정도를 가지고 있는데 자, 이거를 목표가 5,000원 정도까지 봐도 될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일단 5,000원까지는 보기는 아직까지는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오히려 좀 비중이 크지 않다라는 말씀을, 비중이 크지 않다면은 추가 매수도 좀 생각을 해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단을 좀 낮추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5,000원까지보다는 일단 4,100원 통해서 윗꼬리를 달지 않고 안착하는 모멘텀이 제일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4,100원까지 만약에 주가가 천천히 계단식으로 해서 안착을 하게 된다 한다면 그때는 이제 5,000원까지도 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흐름 형태가 매우 좀 중요한데 모멘텀에 대해서 얼마나 반영을 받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최근에 매집적인 형태나 흐름들을 봤을 때는 일단은 제 4,100원까지는 무난하게 좀 진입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동사의 경우에는 보안 솔루션인데 보안 쪽에 대해서는 아까도 그 차장님께서 그 중요한 부분들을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논외로 좀 말씀드리고, 동사의 경우에는 기존에 <clears throat> 그 국정원 보안검증 통과 이력이 있다 보니까 앞으로 좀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뭐 사우디에 대해서 3,300조 원에 따른 뭐 광물자원 매장량을 좀 발표를 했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게 나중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여기에서 동사가 이제 자회사가 이제 한국렌탈이라는 기업이 있거든요. 근데 이 한국렌탈이 2022년 사우디 현지 진출을 통해서 건설과 IT 렌탈 업체를 좀 인수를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기업도 일부 좀 그거에 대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좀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추가 매수를 해서 만약에 좀 구간을 좀 네.
땡! 네, 여기까지. 땡은 쳤지만 장미님이 또 질문을 추가로 주셨기 때문에 마지막 장미님의 오늘 뭐 저 개인 상담도 같이 <laughs> 방송 진행하고 있는데 장미님 그러면 추매 시점을 좀 알려달라고 하세요.
추매 시점은 만약에 여기에서 조정이 나왔을 때 3,600원까지 그 3,600원을 좀 보고 접근을 해보셔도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네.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적은 비중으로 계속 모아가는 전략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장미님 잘 참고하셔서 드림시큐리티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두 분이 10가지, 10가지 모두 다 종목을 소개를 해 주셨는데 그러면 이제 두 분이 이 종목들 가운데 top pick 종목을 골라주시고 가격 전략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성웅 차장님 어떤 종목 고르실 거예요?
풀무원 말씀드리고요.
풀무원이요?
목표 주가는 12,000원, 손절가는 9,000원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풀무원을 소개해 주셨고요. 반 소장님은요?
네, 마지막 종목이 드림시큐리티고요.
드림시큐리티.
목표가 일단 4,100원, 그리고 손절가는 3,380원으로 지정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무원과 드림시큐리티를 오늘 두 분이 top pick으로 골라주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시장에서 이 종목들 오늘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세요. 자, 오늘 두 분과 함께 종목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좋은 종목 많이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종목 가지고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증시파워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더 좋은 종목 가지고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